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 삼 장 팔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로는 오월 칠일 화요일 말씀, 페이지로는 이십팔 페이지입니다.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며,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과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그동안 수개월에 걸쳐 이 정착하고 공사를 위한 준비 기간을 철저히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팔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아, 이제 공사가 시작되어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성전 공사가. 그러니까 이 돌아와서 먼저 성전부터 막 지었던 것이 아니죠. 돌아와서 이제 몇 년 동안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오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에 모여서 성전부터 짓기 시작하면 그래서 그들이 몇 년 동안 어떻게 먹고 삽니까? 그래서 돌아오자마자는 한 칠 개월 동안에 헤쳐 모여 한 겁니다. 아, 각자 고향 땅으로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에 돌, 돌아가서 이제 먼저 자, 자기 살 터전을 마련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집도 짓고 그리고 어, 살 기반을 마련하고 돌아오게 되어진 기간이 칠 개월이죠. 돌아와서는 이제 성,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한 준비 기간이 있었고 바로 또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죠. 성전을 짓기에 앞서서 그것을 한 오 개월 정도 했고 앞서는 칠 개월 동안 그리고 오 개월 동안 그리고 이제 제사를 드리는 동안에 행했던 것이 있죠. 그것은 이제 성전 터를, 어, 이제 성전을 세울 그 터를 답사를 하고, 그리고 뭐 이제 공사를 합시다 한다고 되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공사 자재를 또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날은 저마다 다 공장이 있고 해서, 어, 시장이 원활하게 돌기 때문에 뭐 돈만 있으면 금방 자재를 구입하고 마련을 하겠지만, 이제 그것에 따른 계획이 있어야 되고 도면이 있어야 되고 또한 그 자재를 준비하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어, 그것을 자재를 만들기 위하여서 외국에 가서 조달을 해야 되고, 그게 또 오는 시간이 있고 만드는 시간이 있고, 모든 자재가 완비가 되어졌을 때 공사가 시작되어지는데, 이 시작되어지는 때가, 어, 햇수로는 이 년 둘째 달이 이르렀을 때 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공사가 시작되어질 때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고, 아, 아니죠. 아, 레위인들은 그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고, 감독하고, 그리고 그게 팔 절입니다. 구 절에는 이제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들은 제사장이죠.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성전 기초공사를 해 나갑니다. 저는 공사에 대해서는 잘은 몰라요. 그러나 이제 기초공사라면 오늘날은 뭐 큰 건물이면 지하도 파고 막 이렇게 해놔을 텐데, 그 당시에 무슨 지하를 파겠습니까? 이제 터를 싹 고르고 그 위에 반석을 깔고 뭐 이제 이런 작업들이 있었겠죠. 그런 성전 기-, 기초공사를 싹 다지고 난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올리기에 앞서서 기공, 그럼 뭐, 뭐라 그래? 기공 축하 예배? 뭐 이런 걸까요? 어, 이제 그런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분위기를 얘기하고 있어요. 십 절에 있어서는 여호와를 찬송하게 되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찬송 내용이 십일 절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예배가 드려질 때 그 기초 공사를 보면 그 성전이, 그 건물이 얼마나 세워질지에 대해서 대충 감이 잡히잖아요. 그것을 보고 십이 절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첫 성전은 무슨 성전이냐 하면은 그 솔로몬 성전이에요. 그 과거에 한 오십여 년 전에 전쟁이 나서 예루살렘이 폭삭 망했죠. 그래서 이제 포로로 끌려갈 때 그때는 성전이 다 불타 없어져 버렸습니다. 무너져 버리고 그 광경을 보고 이제 이들이 포로 생활을 하고 오십여 년이 지나서 돌아온 때인 거예요. 돌아와서 이제 이 성전을 짓게 되어지니 그때 노인들이 있었던 거죠. 그 시대에도 그 노인들이 과거에 그 태평성대 때 나라가 부강하고 할 때 재원이 많을 때 지은 그 솔로몬 성전은 어마어마한 규모와 화려함과 그 위용과 웅장함을 자랑했었는데, 상대적으로 지금 국력이 없고 나라는 망하고 그리고 어, 그런 시대에 궁색하게 어쨌든 이렇게 저렇게 끌어모아서 짓는 성전은 그렇게 화려하거나 예전에 비해서 웅장한 모습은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았을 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아휴, 이 과거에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 때문에 그렇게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무너져 내리고 일자리를 잃고 그렇게 해서 고생고생하면서 그 이방 땅에서 고생하고 돌아와서 어, 그러한 지난날의 회한들, 그러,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이제 새로운 성전이 지어질 때에 또 반면에 그 서름과 원통함과 회한과 그 뒤섞이면서 또 감격이 또 함께 일어나는 거죠. 바로 그런 그 뒤섞인 감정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을 하였다는 게 바로 그런 이유인 것이죠. 어, 이런 마음은 그럴 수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냥 꾸준하게 주님의 은혜의 옷자락에 덮여서 신앙이 성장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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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갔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그 감격이 늘 있었다면 이런 회한이 있지는 않겠죠. 그러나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넘어지고 일어서고 넘어지고 일어서고 하다 넘어지는 기간이 길었다가 또 다시 일어서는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리고 이 성전이 나라고 하는 영적인 성전이 세워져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어질 때 찬송의 감격이 있고 기도의 감격이 있고 예배의 감격이 있을 때 무슨 마음이 들겠어요? 비슷한 마음이 들 겁니다. 막 눈물 콧물이 그냥 뒤섞여서 막 하나님 앞에 그런 대성통곡이 있단 말이죠. 바로 그런 감정인 것이죠. 그리고 또 함께 성전을 같이 세워나가는 그 젊은이들은 뭐 과거의 영광의 그 기억이 없고 경험이 없으니 지금 세워지는 이 성전이 그들에게 있어서 특별한 감정인 거죠. 야, 우리가 외국에서 그렇게 서름당하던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조상 때부터 드렸던 그 예배, 이야기만 들었던 그 예배, 성전 예배를 이제는 이곳에 와서 자신들의 손으로 지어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감격이 특별한 것이죠. 이제 성전 기초공사를 놨으면 그 위에 세우기만 하면 되니까 이제 이미 되어졌다고 생각하고 너무나도 기쁨과 그 감격과 즐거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신앙의 일 세대들은 교회에 대한 특별한 감정이 있어요. 왜냐하면 뭐 천막교회, 우리 부모님 세대가 그럴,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천막교회 때부터 예배를 드리고 막 그러다가 성도가 늘 전도하고 같이 기도하고 가는 가운데 이제 천막교회가 걷어지고 사람들이 많아지고 하니 이제 뭐 성전이 교회가 크게 세워지고 하는 과정 속에서 옛날에 무슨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간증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 반지를 빼고 결혼 반지 빼고 돌반지 어, 헌납하고 뭐 그렇게 해서 심지어는 요즘에는 그런 일은 드물지만 뭐 집문서도 맡기고 뭐 이런 헌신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눈물과 헌신으로 교회가 세워질 때 그분들에게 있어서는 교회는 특별해요. 특별하단 말이죠. 어, 그러나 그 이 세대 다 지어지고 인테리어 다 되어 있고 말끔하게 차려진 그런 다 준비되어진 곳에서 예배드리는 사람과 그것을 피와 눈물의 세월과 뒤범벅이 되어져서 세워진 교회를 대하는 그 마음은 사뭇 다를 거란 말이죠. 그래서 뭐 그렇게 꼭 건물로 비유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정말 일 세대 신앙이 그 전투적이잖아요. 뭐 부모님이 반대하고 주변 사람들이 반대하고 그런 박해와 그 모멸감 속에서 그것을 뚫고 신앙생활한 사람들의 신앙은 남다르단 말이죠. 늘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살아요? 그게 경제적인 이유든 관계적인 이유든 그 예수님 믿으려고 하는 그 몸부림치는 그 세월 속에서 고통도 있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을 붙드는 과정 속에서 간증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간증들이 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을 대하는 그 감격은 남다릅니다. 그러나 그냥 단순히 그것에 대한 간증을 듣고 그런 몸부림치는 신앙생활 없이 그냥 이런 얘기하기도 좀 조심스러워요. 그냥 주일만 지키는 신앙 정도라고 한다면 그 주일만 지키는 신앙을 꼭 매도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보편적으로 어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 드리고 많은, 그래서 나는 할 도리 다 했어 라고 하는 신앙과는 어 그 차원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신앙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 자신의 그 성전이라고 일컬어진 성령을 성령을 모시는 이 육신, 이 육신의 그 예배 생활에 드리는 이 성전이라고 하는, 아이고 이 표현이 뭐야, 나라고 하는 성전을 세워나간 과정 속에 드리는 그 공에 비례해서 감격이 있는 거예요. 감격이. 그러니 여러분 신앙생활 하실 때 적당히 하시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신앙생활 하세요. 그럴 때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그 기쁨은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거 뭘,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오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 그걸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유 나는 기도하면은 뭐 오 분이면 다 끝나는데 아유 저렇게 기도할 마음이 뭐, 뭐가 생길까? 아니 뭐 이렇게 저렇게 울면서 기도를 해? 아니 뭘 저렇게 찬송을 하는데 아니 기뻐하면 기뻐할 일이지 뭘 이렇게 저렇게 눈물을 흘리고 그래? 아 예배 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손을 들고 난리야? 아 저 사람은 어, 무슨 일 있나 집에? 왜 이렇게 울고 그래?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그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이 날 사랑하심을 경험하는 그 감격 속에서 얼마나 그 이 기쁨이 있습니까? 이것을 경험하여야 신앙생활의 참된 기쁨과 평강의 의미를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그 말씀하셨어요. 어, 나를 찾고 두리고 두드리고 어, 그 뭐가 있죠 또? 두드리고 찾고 구하는 자. 구하는 자에게 얻을 것이고 찾는 자가 찾을 것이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열리고 난 이후에 주님께서 무엇으로 그 상을 주신다라고 그래요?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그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세요. 하나님을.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다는 거죠. 그 감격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